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여기 제가 <laughs> 저기 카말라 마사지에서 마사지 받고 지나가다가 이제 여기서 <laughs> 몬 아세요? 몬?
มอน
제가 유튜브 만들었었잖아요. 몬 또 만났어요. 몬 아시죠? 야, 이 몸 모델.
เอาอีกแล้ว
어쨌든 이제 유튜브 영상 만들고 손님이 조금 늘었대요.
เขาถ่าย
한국 손님도 오고 외국 손님들, 이제 파랑이라고 보통 파랑 손님도 오고 손님이 많이 늘었대요. 그래서 저한테 조금 그래도 친절한, 예전보다 조금 더 친절하네요. 어쨌든 예전보다 손님이 늘었대요. 어쨌든 저도 도움이 돼서 기쁩니다. 카말라는 저도 사실 잘 올 일이 없거든요.
ค่ะ
예. 그래서 몬이에요. 몬. 몬 예쁘죠? 몬 또 찾아주세요, 한국 분들. <laughs> 어디 갔어? 따오.
โอเค
오늘 이 친구한테 받았어요. 따오한테 받았어요. 따오?
Hi.
아, no? 오케이, 오케이.
สวัสดีค่ะ
응. 따오, 오늘 다오한테 받았어. 다오한테. 여기 카니타 마사지. 카니타. 어쨌든 여기 왔다가 요거 하나 만들고 지나가는 길에 또 하나 더 만들어서 제 유튜버에 도움이 되고 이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손님이 좀 늘어서 어쨌든 좀 좋네요. 예. 점점 많아지겠죠. 예. 응. 조회수 100만 뜨면 엄청 많아지겠죠. 예. 아, 다오도 엄청 잘해. 세고 악력도 세고 다 잘해, 다 잘해. 발 마사지 잘하고. 하나 더 받았어요. 지나가다 그냥 못 만나가지고 그냥 얘기하다가 오늘은 이 친구한테 받아본다 그래서 하나 더 받았어. 고맙습니다.